포지션과 빌드를 선택하세요.
장인님은 top 그대로 가시면 될 듯. 픽 뭐 나오는지 보고 정하죠. 뭐 저 서포트 해도 되긴 해요. 케인? 어추도 살아있긴 해요. 어추 조심해야 됨. 그래도 어추 아닌가? 뭐 견딜 수 있다면은 밴 안 해도 되고요. 아, 고정 밴인 것 봐. <laughs> 고정 밴인 것 봐. <laughs> 삼봉 밴? 삼봉이나 어추. 어추가 상대가 집으면 랜스 풀리고 뭐 또 집어야 되지? 어, 삼봉 밴이니까 로렐. 아니, 그럼 삼을 또 할 것 같은데 저기서. 삼을 혼낼 픽 뭐 아는 거 있어요, 아리아님? <laughs> 왜 이렇게 마음이 약해지셨어? 어, 사무엘 나왔다. 그냥 말렌으로 공격적으로 해보실? 말렌 예이츠 같은 걸로. 근데 핀이 살아있긴 해요. 말렌 망할 것 같아요. 상대 핀 열려있긴 한데.
영웅을 고르세요.
어? 잠깐만 라이라 이거 말렌 예이츠각 아님? 말렌 예이츠각인 것 같은데 난. 아리아님이 말렌 하실 거? 저 말렌은 자신 있음. 저 이긴 적 있긴 해요. 각성 말렌. 어떻게 했는지 저도 모름. 아, 피, <laughs> 피해자였나요? 아닌데 테이님 미드 상대였는데 말렌으로. 아, 기억날 것 같다. 그 탑 테이님이 흑기 했지 않았었나? 말렌 못하면은 서폿으로 사라지겠습니다. 저는 이번 판도. 케이티에이치 투. 아, 형별이 어디서 나온 얘긴가 했더니 카톡이었구나.
영웅을 바꿀까요?
아니 근데 테이님 왜 디코 안 하세요? 저한테 맨날 하라고 하면서.
네, 그래도 될 듯. 우리 팀 어차피 미아핑밖에 못 들을 거잖아요. <laughs> 어차피 어차피 미드 안 와주신다고 하면 뭐 못 들어도 상관없지 않나? 남남 남남 메타. 아, 할 줄 알잖아요. 전에 케이티에이치 미드일 때 캐리하는 거 저 봄. 어. <laughs> 이번에도 솔킬 나려나 터너이 캐스면 더 빡세긴 한데. 바론 바론을 어떻게 그레이스가 딸지 그러고 보니 무슨 사고가.
왕관 오름의 전투를 시작합니다.
가면 그만
대장이 필요하지. 근데 누구도 나서지 않더군.
가봅시다.
레인 미니언이 등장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궁이 문제가 아니고 초반부터 굴려야 되는. 어추궁은 그냥 맞죠 뭐.
나무 괴물이 나타납니다.
네 운명은 내 무기에 달려있지.
태이님의 정글이니까 안심하고 쌍둥이까지 먹어버려야지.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난 여기에 싸우러 왔단 말이다.
사무엘 이제 이 렙 찍고 와, 두 개? 에반데.
아허, 생각이 그렇게 많아.
근데 둘 다 골고루 쳐도 어 그랩 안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근데 웨이브가 좀 애매하긴 하다.
사람만 곧 모험이 될 수 있어.
물약 빠졌네. 아, 까비. 끄는 거 되나? 아, 풀이겠구나.
포탑까지 달려볼까?
있어요, 있어요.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
오, 죽나? 오, 오, 너무 무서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상대 정글 차이 일 stack.
계속 근데 누구도 나서지 않더군.
<laughs> 아, 상대 다 사라짐. 이제 bottom 갈 예정. Bottom 팬미팅 있겠어요. 전 모름.
전략적 후퇴 따윈 내 앞에선 통하지 않아.
<laughs> 하지만 테이님이 보냈죠?
진정해. 나무야 또 심으면 되잖아.
그럴 수 있죠. 사람이 언, 얼- 어떻게 항상 깨끗하게 살겠어요. 어어, 블루 먹으러 간대요. 블루 먹으면 진짜로 감, 진짜로 감. 저 집 좀, 템 좀 뜨면 이번엔 셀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와, 그래도 전판보단 훨씬 할만하긴 하다.
허무하게 생각하지 말라.
나이스! 아, 미쳤다. 서포 차이 지지. 괜찮아요. 잘했어, 잘했어. 집 갔다 와도 됨. 어, 친구 찬스 에반데? 어, 그랩 좋았다. 이거 빨리 달려와 볼게요, 한번.
물론 내가 먼저 가지.
신발 사고 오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재밌어지는군.
아까 저 범죄 저지를 수 있는 거 하나 있긴 했어요. Good good.
조심하는 게 좋아. 사슴도 공격할 줄 안다고.
로렐이 왜요?
내게서 도망치는 힘들 텐데.
씨에스갱 안 받아요. 어, 뭐야. 어, 주가 갱 왔네, 또.
허락보다 용서가 쉽지.
강변 상점이 등장합니다.
미드 힘들어용. 오, 일단 블루 먹고 생각.
왜 자꾸 협박하시지, 블루 먹는다고.
포탑까지 볼까?
앗. <laughs>
아군이 죽었습니다.
바텀은 디코 못 들어요. 핑으로 해줘야 됨. 끌기 끌기 안 되나?
유령 날개가 등장합니다.
너무 맛있어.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너무 맛있어. 어. 굿. 오히려 도가니보다 이게 더 안전할지도. 어추 오 되나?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나이스.
인상적입니다.
예이츠 좋았다. 전 아리아씨 예이츠 믿고 있었어요. 어, 그레이스가 눈 돌아갔다 킬에.
전략적 후퇴 따위 해악에서 통하지 않아.
저 집 가고 싶은 건데 더 싸우고 싶지가 않아요.
진정해.
어?
그래, 하면 되잖아.
<laughs> 아 이거 <laughs> 아. 밥상 엎어버렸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 이걸 먹여주네 그래도. 이거 잡을 수 있음. 저 물약 있어요.
네 운명은 내 무기에 달려있다.
아 삼을 노릴 걸 그랬나?
난 간다면 가는 사나이.
어추도 어디서 달려올 것 같은데? 어 어추 온다 말하니까. 물약이 있어가지고 살았다. 근데 웨이브 크다. 이거 카정각도 재는 것 같은데? 아, 아, 오.
아군이 아군이
아.
조심하는 게 좋아. 사슴도 공격할 줄 안다고.
아, 근데 씨에스 놓치는 게 엄청 크긴 하다.
적 파괴했습니다.
우리 정글 해줘. 상대 미드 네 명 모였었어요. 전 기억할 거예요.
무리엔 대장이 필요하지. 근데 누구더라?
심지어 상대 정글이 카정까지 한다? 정글 차이 스택 몇 스택임? 아, 내 씨에스 다 탄다.
허락보다 용서가 쉽지.
끄는 거 안 되나? 어? 어? 와, 와, 미니언 사라지는 것 봐. 사무엘 돈 엄청 벌었겠는데? 아니, 사킬 했는데 사무엘이 돈 더 많음. 이것이 백정의 메타? 오! 아, 이거 사무엘 궁 의식하지 말고 그냥 할 걸 그랬나?
인정해. 아무래도 하면 되잖아.
그, 이것이 사무엘의 힘? 이제 어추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정글 돌고.
공격 개시!
끌기? 안 나옴? 아, 아프다. 어추는 어디서 보았지?
포탑까지 달려볼까?
할 거 없을 텐데. 캐스한테 가는 거 아닌가? 또 집탐 가져야겠다. 다행히 아무 일도 없었다. 아, 근데 다 먹이니까 미드 차이가 의미가 없네.
끝까지 살아남는다면 역사를 쓸 수도 있을 거야. 내 공격을 피할 수 있을까?
와, 나이스. 아, 비판단, 비판단 좋다. 역시 확실히 범죄를 잘해. 이게 왜 죽은가? 어? 아, 에이 썼는데. 죄송. 미니언 먹느라고. 저 블루 좀.
허무하게 생각하지 말라. 사람은 언젠간 죽으니.
아, 어추가 오는데. 정글 help, 정글 찬스. 아, 자기 블루 갔네. 당연히 카정 올 줄. 이번에 예이츠 진짜 맛있게 된 것 같은데 상대가 라이라 해가지고. 음, 네.
오, 무섭다, 무섭다. <laughs> 껐나? 와, 그랩 진짜 맛있는데. 어, 어추가 더 맛있나? 오, 탑. 샘님이 말했었어요. 랜스 못 이기겠다고. 선어이가에도 이긴 적이 있었던 걸로 암. 와, 너무 어추 사슬이 너무 맛있는데. 저 가는 중인데. 와, 너무나도 꿀팁이에요. 음, 그래도 그래서 비올라가 나온 거겠죠? 말도 안 되는 캐릭. 아, 사무엘. 어, 어추 때문에 안 되면 안 돼, 안 돼. 아이, 저거 탱커 메타가 너무 더럽긴 하다. 아니에요. 다 정글 탓하면 됨. No no no. 범죄, 범죄임, 범죄. 어차피 못 들어요, 캐스. 뭐 어차피 막아주는 사람만 들으면 되긴 하나? 오. 와, 사무엘이 그냥 돈이 너무 많다. 랜스가 보여주긴 했네. 이거 다 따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좋았다. 싸움각 본 거 좋은 것 같은데요? 윤활 안 되나? 윤활? 윤활. 그냥 없어도 돼요. 캐스만 오면 됨.
생각만 바꾸면
아, 잠만 캐스님? <laughs> 캐스님 돈, 돈, 돈 나오. 아, 나 몰라요. 인성핑 하기 싫음. 뺏긴 함. 용도 먹긴 함. 결과는 온라인. <laughs> 오, 이거. 아, 아프다. 도망쳐. 어, 잠만 캐스는 도망 못 치나? 오케이, 오케이. 저, 저는 집 가고 싶은데. 이거 싸워요? 아, 아, 이걸 맞아버렸다.
물론 내가 먼저 가지.
바텀은 그냥 주고, 주고, 저기, 아, 근데 어추 노궁이긴 해요. 그냥 사슬이 개사기네. 아, 탱커 메타 너무 힘든데. 그냥 워크나 풀어줬으면. 이 나라 푼다고 이길 수 있을까요? 미드를 아예 못 이기겠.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호수비한 건데. 아, 이래도 골드 차이가 난다니까요. 다 먹임. 아니, 슈퍼씨가 정글 그냥 다 먹여서 미드 차이가 안 남. 길 따도. 미니언 타라지요. 아, 어추가 에바긴 하다.
조심하는 게 좋아. 사람은 쉽게 할 줄 안다고.
타워 못 밀 것 같은데. 이거 괜히 한타 열리고 박살나는 각인데. 키네 왔다. 그니까 도가니 굿. 불신의 어둠 비하긴 했어요. <laughs> 상대, 아, 이거 윤활로도 회전되는 그런 포지셔닝인데. 아무리 봐도 어?
내 공격을 피할 수 있을까?
그냥 타워를 미는 게
날개가 등장합니다.
갈 수 있음? 지옥 같은데. 연충이 있었더라면 달랐을까. 랜스가 아 어추 나만 보네 자꾸. 그냥 집이나 다녀올걸. 팔 잡은 거를 그냥 압도적인 그 승리 그걸로 라인전으로 메꾸는 건데 돈 차이가 안 나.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유날 가는데? 백돈 하자고요?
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먹이기 메타 너무 힘든데. 아니 블루 못 지켜요 저거. 사무엘이랑 싸움이 성립이 안 돼가지고. 사무엘 자리 비었을 때 정글 먹느라 바쁠 때 밀어야 되는데 라인 클리어 너무 느리다. 그런데 딜 안 나올 듯. 음. 저 혼자 으 끔찍해라. 아 이거 어추를 못 막는데? 어추 잡을 딜이 없음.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어? 그래도 모르나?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 진짜 개억까.
아군이
아이고. 어? 아. 테이님 어추배는 맞는 것 같아요. 어추배 맞는 듯.
진정해. 나무야 또 심으면 되잖아.
그렇네.
아니, 말렌 예치로 할 거 다 한 거 같은데. 그냥 먹여서 복구를 하는 게 어딨어.
물론 내가 먼저 가지.
아, 에반데. 아, 이거 한타고도 진짜 파밀적인 것 봐. 지옥, 지옥. 어추를 잡을 사람이 없음.
아군이 죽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
행복해져도 저는 뭐라 안함.
유령 날개가 등장합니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인상적입니다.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 방금 평소라면 들어가지 않았을 거예요. 텔비님도 이거 절박해서 저렇게 하게 되는 거잖아.
적이 유령 날개가
<laughs> 늦음 늦음. 유날 어딨음 유날 어딨음. <laughs> 살았네 그래도. 역체 언밸런스 내전팀 나오나?
조심하는 게 좋아. 사슴도 공격할 줄 안다고.
오양신 하긴. 하지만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정글 빨리 캐리. 아, 지지. 저거
아군이 죽었습니다.
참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죽었다. 살 수 있나? 그냥 탱커로 죽이는데. 아니 아니 이거 어추 푼 사람 탓하면 됨. 전 모름.
미소마리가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이 미드 나름 이긴 건데 골드 차이가 안 나.